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어, 후에 교회들은 이 마지막 만찬을 성만찬 예식으로 예전하여 지킵니다. 사실 이 성만찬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한 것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들은 마태복음이 아마 신약 성경의 제일 앞쪽에 있기 때문에 복음서가 먼저 쓰여졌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신약 성경은요, 데살로니가전서가 먼저 쓰여졌습니다. 제가 그냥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어, 성경이 신약 성경이 쓰여진 순서를 빠르게 좀 읽어보면 데살로니가 전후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전후서, 로마서, 빌레몬, 빌립보, 그 다음에 복음서가 마태, 아, 마가복음부터 마가, 마태, 누가복음, 사도행전, 그 뒤로 야고보, 골로새, 베드로, 히브리서, 그 다음에 요한복음이 쓰여지고 계시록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찬 예식에 관한 가장 첫 번째 기록은 이제 고린도 전서입니다. 어, 바울은 복음서가 쓰여지기 한 육 년에서 십 년 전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후에 있는 성만찬 예를 통해 많은 교회들에게 성만찬의 의미를 그렇게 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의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이 사복음서도 이 공관복음에서는요, 성찬에 대해서 대부분 같거나 비슷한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성만찬 전후에 일어난 사건이 조금 다르거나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이미 초대교회에서 이해되고 있고 따르고 있었던 성만찬의 기본 내용과 순서를 그대로 거기에 실었습니다. 저는 이 복음서를 좀 보게 되면 복음서 기자들의 각각의 성격이 그 복음서에 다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은 좀 급합니다. 그리고 좀 정치적인 흐름을 좀 느끼기도 합니다. 표현 중에 곧, 급히 이런 말이 마가복음에서는 많이 쓰여집니다. 아마 이 마가복음을 썼을 그 당시가 굉장히 급박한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도요, 십자가를 올라가시기 직전에 무슨 거사를 치르기 전에 하는 피의 예식과 같은 그런 비장함이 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당시의 상황을 가급적이면 간략하게 대부분 사실적으로 전하면서 저는 그 마가복음을 보면 흡사 그 예루살렘 일보의 정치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마태는 구약을, 구약의 예언을 근거로 해서 견고한 신앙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차분하고 정확하게 세리 출신답게 숫자와 기록의 정확성을 중심으로 예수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어, 사복음서는 고린도 전서에 있는 성만찬의 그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전했다는 것처럼 별로 거기에 변동이 없이 정확성을 기해서 성만찬 사건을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는 의사 출신으로 유대교의 예언과 전통을 잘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비교적 객관적인 입장에서 섬세하고 아주 친절하게 예수님과 성만찬 이야기를 해줍니다. 지금 제가 얘기해드린 마가, 마태, 누가복음은 고린도전서에 예전화된 그 성찬을 따릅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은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고 독특함이 있습니다. 정치적 흐름도 아니고요, 종교 전례 흐름도 아니고 문화적 설명도 아닙니다. 게다가 이 성만찬에 관련된 전후 구조를 보면 이 분량과 내용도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좀 많습니다. 성만찬식에서 그 장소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행위, 또 설교, 예언, 기도의 내용까지 더해져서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것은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지만 오늘 봉독한 저의 설교는 오늘 봉독한 내용을 넘어서서 십칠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다른 복음서와 좀 다르게 다른 관점으로 다루어진 그 요한복음의 성찬 이야기, 그리고 요한복음에 나타난 성찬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설교와 좀 기도의 내용을 좀 곰곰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을 낭독하고 그 메시지를 받은 주인공들은 이 성만찬과 이어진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도를 통해 서로 도대체 무엇을 격려하고 어떤 신앙을 강조하고 기억했을까? 저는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요한복음의 독자들을 이해하려면 그 요한복음의 독자들이 겪고 있었던 시대 상황을 조금 이해를 해야 합니다. 성만찬에 이어서 거기 세족식도 나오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설교 십오 장에서 십칠 장까지의 설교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세상에서 앞으로 겪을 고초를 미리 예언을 하고 있으십니다. 실제로 이 요한복음의 독자들은 현재 어마어마한 종교적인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 시대, 이때는 티베리우스, 카리쿨라, 네로, 베스파시아누스로 이어지는 정치적인 격변기였습니다. 어마어마한 권력을 휘둘렀던 황제들이 쫓겨나고 그 황제의 권좌를 누리는 이 변방에 있었던 그 장군들이 속속들이 로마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서로 입성해서 황제를 옹립하려고 하는 정치적인 상황이 굉장히 불안한 시기였습니다. 로마는 그래서요, 제국 전체의 식민지를 단속하기 위해서 종교와 민족들에 대해서 단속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민족, 대표적인 종교에서 대표성을 띠는 어떤 종파나 민족 단체를 그 선정을 한 다음에 어, 그 집단에게 일정한, 아니 굉장히 강력한 권력을 줘서 어, 그 민족과 종교 내에 있는 다른 분파들을 일명 통합하고 정리하는 그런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한 종교 권력을 위탁받은 유대교 세력은 유대 사회 내부의 초기 기독교인들을 일명 탄압하는 데 이 권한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탄압받고 정리되고 그리고 제거하려고 했던 그 대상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의 독자들, 요한서신의 독자들입니다. 이러다 보니 로마가 휘두르는 폭력보다 유대 사회 내에서 동족들이 휘두르는 폭력과 배제가 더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질게 초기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유대교인들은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것이 기록된 것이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아마도 이 요한복음의 독자들은요, 로마 사람들보다 이제 같은 유대인들, 이제 그게 주류냐 비주류냐의 구분에 따른 폭력과 배제가 더 무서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종교끼리 때로는 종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교회 안에 싸움을 할 때 교회 밖에 경찰이나 뭐 정치 지도자나 어떤 그런 외부 단체가 무섭습니까? 아니면 우리 안에 서로 반대편이 더 무섭습니까? 우리 안에 내부에 있는 상대편이 더 무섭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처음에 겪었던 배제와 추방의 현실이 바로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유대교의 회당에서 쫓겨났습니다. 동족에게 쫓겨난 것입니다. 게다가 당시 로마 사회는 지방 분권 사회이기 때문에 각 동네의 유대인 회당, 이 공동체는 이 로마의 지방 권력과 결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쫓겨났다는 것은 로마 사회에서도 쫓겨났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경제 거래도 안 되고요, 취직도 안 되고, 어, 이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히틀러가 지배했던 독일 사회와 같이 누군가가 이유 없이 폭력을 행사해도 어디 가서 호소할 데가 없을 정도의 그런 인권 유린을 당한 것이 이 초기 기독교 공동체입니다. 혹독한 현실이죠. 이 혹독한 현실을 견뎌내기 위해서 요한은 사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이 혹독한 시련의 시기를 겪어야 하는지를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새 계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새 계명일까요? 예수님 이전에는 사랑이란 말이 없었을까요? 어떻게 그것이 새 계명이 될까요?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서로 사랑하래요. 유대인과 결탁된 로마 그 집단 안에 사랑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들도 사랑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개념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통해 또 우리에게 주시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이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통용되는 사랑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주는 사랑입니다. 조직의 질서 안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는, 하사하는 사랑입니다. 일명 사실 권력과 제도는요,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모름지기 권력과 제도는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사랑입니다. 그 밑에는요, 무조건 복종해야 되고, 위에는 그 권력이 어떠한 윤리성과 도덕성을 가졌냐에 관계없이 그냥 일방적입니다. 그 일방적인 것이 사랑이면 좋은 거고, 사랑이 아니라 미움이나 불합리면 그때는 밑에 사람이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어마어마한 권력을 휘두르는 로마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한다는 개념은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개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 요한의 별명이 뭐죠? 사랑의 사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도 요한의 서신서에는 서로 사랑하라는 권면과 내용이 넘칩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성만찬 이전에 몇 가지 사건들을 보면 요한이 생각하고 사실은 예수님이 몸소 보이시고 요한이 이해한 사랑과 사람들이 그 당시에 생각했던 사랑과 이해차가 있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어떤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 발에 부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의 그 향유를 붓는 그 행위, 그걸 바라보면서 사랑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뭐라고 그랬죠? 그건 낭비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가룟 유다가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낭비이고 사랑은 이걸 팔아서 예수님이, 위에 계신 예수님이 아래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실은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가룟 유다가 상식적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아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여자, 남자, 어린아이까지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그 뒤에 그 사람들이 뭐 하려고 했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능력 있는 분은 아래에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위에 둬야 위로부터 떡이든 사랑이든 그것이 아래로 흘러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의 상식은요, 사랑은 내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오병이어의 기적 때도 여인이 향유를 부을 때도 사랑은 위에 사람이 아래에게 하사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는 거라는 것을 가르쳐도 주셨고 몸소 보여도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개념. 사실 그 예수님 시대에 사랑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그 당시의 사람들 얘기를 했지만 이 오해된 사랑의 개념은 지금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이, 힘을 가진 사람이 조건 없이 뭐 하늘에서 눈과 비와 햇빛을 내려주듯이 보호하고 배려하고 가르쳐주는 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가끔 하시는 말씀이 사랑도 돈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자들한테 뭘 사줄 것도 뭐가 있어야 준다는 말이에요. 곳간에서 임신 난다는 말도 그렇고요. 어, 뭔가를 있어야 주는 사랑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이 그렇습니까? 세상이 뭔가를 가지고 있으면 아래로 또는 없는 사람한테 그렇게 잘 베푸는가요? 제가 가만히 역사책을 보고 세상 돌아가는 걸 보니까요, 힘 있는 사람이 아랫사람을 배려하고 보호하고 가르쳐주는 것보다 그 힘을 이용한 폭력과 배제가 더 넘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우리 사회도 그런 것을 우리가 눈앞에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것들이 일어났다는 걸 알게 되니 많은 사람들이 환상도 깨지고 꿈도 박살이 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로 사랑하라는 가르침은 세상이 말하고 있는 그 사랑을 완전히 가로지르는 것입니다. 어긋난 사랑의 개념으로 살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배제와 폭력에 시달리고 있는 요한 공동체에게 극단적인, 그 당시로서는요, 굉장히 극단적인 행동을 하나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의 성만찬식은 떡을 우리가 흔히 성찬식에서 했던 그런 고유한 그런 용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잔은, 뭐 이 떡은, 이 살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곧바로 다른 정황 설명을 하다가 세족식이 나옵니다. 당시 유대의 풍습은요, 만찬이 시작되면 서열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들을 높은 순서로부터 차례로 발을 씻겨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순번을 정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뭐 적든 경력이 적든 서열이 가장 낮은 사람이 윗사람부터 발을 씻겨주는 풍습이 모든 만찬의 첫 번째 코스였습니다. 근데 이 성만찬식을 앞두고 누가복음에 보니까 이 마지막 만찬에서도 누가 발을 씻겨야 하는가, 일명 누가 높고 누가 낮은가에 대해서 제자들이 격렬한 논쟁을 벌입니다. 유대교의 풍습은 지키고 만찬은, 유월절 만찬은 먹어야겠는데 이 서열이 아직 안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런 제자들을 보시던 예수님이 갑자기 일어서시더니 우리가 잘 알듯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가장 낮은 사람이 하는 세족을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할 것은 이 세족은요, 어떤 예식의 형식을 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세족 예식이라고 하면 맞지는 않아요. 예수님께서 나도 이렇게 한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해라, 이렇게 권고해서 계속 이 행위를 반복하라 하신 것이 아니고요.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이 세족식을 보면요, 예수님이 느닷없이 하신 것입니다.
뭔가 이렇게 하려고 작정한 게 아니라 제자들이 막 그렇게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느닷없이 이 세족식이 갑자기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느닷없이 하는 행동의 근저에는 뭐가 있냐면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에서 이 마지막 성찬의 앞과 그 뒤에 일어난 사건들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의 새 계명이 주제입니다. 그 중심이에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사람에게로부터 발을 씻겨주는 그 행위, 그리고 종당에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그 모든 행위에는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근저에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몸소 실천하신 새 계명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은 그 당시에 있고 지금도 그렇게 통용되는 위로부터의 사랑이 아니라 아래로부터, 아니 서로 사랑입니다. 누구에게서 받았으니 나도 나보다 낮은 사람에게 전해줘야지, 이런 사랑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행위입니다. 예수님이 나는 세상을 이겼다 하는 말의 의미도 바로 이것입니다. 위에서 무슨 사랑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나에게 채워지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부유케 되고 내가 능력 있게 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과 내 것을 서로 나눌 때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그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가장 낮은 사람들, 핍박받는 사람들, 제외된 사람들, 고난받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가슴을 열고 삶을 열고 호흡을 열고 목숨을 열고 서로 사랑해야 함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몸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서 당당히 걸어갈 수 있었던 힘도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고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고 싶었던 이 평범하고 낮고 보잘것없는 예수님이 스스로 이웃이라고 말했던 그 제자들, 그 평범한 사람들 때문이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요한복음 우리가 읽었던 그 성찬 이후의 교훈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는 그 힘으로 지금 그 공동체가 당하고 있는 고난도 역경도 견디고 이겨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몸소 보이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셨으면 제자들이 좀 알아야 할까요? 몰라야 할까요? 근데 알았을 것 같습니까? 몰랐을 것 같습니까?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아무도 이 뜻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이 새 계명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니까 다 제 갈 길로 갔더라. 저는 그 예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그 메시지와 그리고 몸소 보여주신 서로 사랑의 그 모범을 보면서 요즘 우리 사회와 또 교회들을 좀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는 뭘 추구해야 할까요? 힘을 추구해야 될까요? 막 세상을 다스리는 지혜와 어떤 권력을 추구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다 잘 가지고 필요한 곳에 잘 이렇게 나누어줘야 할까요? 예수님 그러라고 말씀 안 하셨습니다. 너희들 어디를 가든지 잘 되고 다 가지고 다스리고 뭐 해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나누어줘라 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디에 있든지 서로 사랑해라. 우리가 어떤 힘을 가져야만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세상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힘이 있으나 힘이 없으나 무언가를 막 알았으나 몰랐으나 그거와 관계없이 서로 사랑하면 그 가운데 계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다 니 탓이요, 니 탓이요 그렇습니다. 너희들 때문이요, 당신 때문이요 하고 원인과 결과로 편가르기를 하고 다 거기에 덮어 씌우려고 합니다. 저는 이 시대에 우리 여러분들과 저 자신을 향해 다시 한번 예수님의 선언을 이렇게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새 계명을 여러분에게 줍니다. 서로 사랑하세요.
내가 여러분을 사랑했듯 여러분들도 서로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거 말고 이것으로 세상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다른 것으로 세상을 이기시지 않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다름이요, 자랑입니다. 우리가 성례전을 통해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위로하여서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는 예수님 닮은 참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참 어려운 현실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가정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는 사람도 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와 민족이 참 어려운 시절을, 시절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길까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다 하셨습니다. 지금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몸소 주신 그 사랑을 우리도 서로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주여 한번 외쳐 부르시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의 이웃을 그리고 교회를, 우리의 주변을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